논술로 만나는 우리 역사 7권. 고당 전쟁을 승리로 이끈 고구려 천리장성의 비밀은? 당나라군은 왜 더 이상 동쪽으로 나아가지 못했을까? 한편 당나라군은 고구려의 예상대로 산맥을 넘으려 했으나 고구려군에게 막혀 넘을 수가 없었습니다. 당나라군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채 시간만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폐하, 지금 신성 쪽의 고구려군이 요동성을 공격하고 있다고 하옵니다. 무엇이? <laughs> 제대로 되는 것이 하나도 없구나.
당태종은 일이 뜻대로 되지 않자 화가 치밀었습니다.
서둘러 산맥을 넘어야 한다. 폐하, 이대로 산맥을 넘는 것은 위험하옵니다. 우리가 산맥을 넘으려는 사이 고구려군이 다시 요동성을 차지해버리면 우리는 중간에 갇히게 됩니다. 맞습니다, 폐하. 그렇게 되면 앞쪽에서는 국내성의 고구려군과 뒤쪽에서는 신성에서 온 고구려군과 싸워야 합니다. 폐하, 동쪽으로는 더 이상 갈 수가 없으니 남쪽 안시성으로 방향을 돌리시는 게 어떻게 싸웁니까? 예, 폐하. 안시성을 공략하는 것이 좋을 듯 하옵니다. 안시성은 비록 험준한 산맥 끝에 있는 산성이지만 그 앞은 평원입니다. 안시성이 우리 것이 되면 우리는 안심하고 그 앞에 평원을 지나 평양성으로 갈 수 있사옵니다.
이번에는 당태종이 이세적을 향해 말했습니다.
허나 안시성 성주 양만춘은 지략이 뛰어나고 용맹하다고 들었다. 안시성을 함락하기가 쉽지 않을 테니 차라리 건안성을 함락하여 그쪽 산맥을 넘는 것이 좋겠다. 이세적 장군, 그대가 건안성을 공격하라.
그러자 이세적이 말했습니다.
하오나 폐하, 안시성을 두고 건안성을 치는 것은 위험하옵니다. 현재 우리 당나라군은 보급로가 차단되어 요동성에서 식량을 지원받고 있사옵니다. 그런데 안시성을 건너뛰고 건안성을 공격하다가 뒤쪽 안시성에서 보급로를 차단당하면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이세적의 말에 당태종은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고구려의 천리장성은 우리 만리장성처럼 장벽도 아니고 그저 곳곳에 성이 있을 뿐인데 어찌하여 더 나아가지 못한단 말인가?
폐하, 만약 우리가 안시성을 넘는다 해도 국내성과 건안성의 고구려 부대가 다시 우리 앞을 가로막을 것입니다. 또 만약 건안성이 무너진다 해도 신성과 비사성 부근의 작은 성에 있는 고구려 부대가 연합하여 또다시 우리 앞을 가로막을 것입니다.
분명 고구려의 천리장성은 성과 성 사이에 장벽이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필요에 따라 성과 성이 서로 협력하여 언제든지 적의 앞길을 가로막을 수 있는 그야말로 움직이는 장벽이었습니다. 고민 끝에 당나라군은 안시성을 함락한 뒤 그 주변의 산맥을 넘기로 하였습니다. 당나라군을 물리칠 방법은? 645년 6월, 높고 험준한 산맥을 병풍 삼은 안시성에는 눅눅하고 기분 나쁜 공기가 감돕니다. 곧 무시무시한 피바람이 부는 전쟁이라도 일어날 듯한. 갑자기 긴급 상황을 알리는 나팔 소리가 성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안시성 성주 양만춘 장군이 비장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조금 전 당나라군이 주필산에 도착했다오.
사람들의 표정이 어둡게 변해 굳어졌습니다.
주필산이라면 바로 코앞이 아닙니까? 성주님, 이제 어찌해야 합니까? 대막리지께서는 무슨 말씀이 없으셨습니까?
성주 양만춘은 무겁게 입을 열었습니다.
청야전술. 우리 고구려는 청야전술을 쓸 것이오.
장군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야철대장 털보는 이해가 되지 않는 듯 고개를 갸우뚱거렸습니다. 그러자 옆에 있는 을도 영감이 힌트를 줍니다.
맑을 정, 들야! 들판을 맑게? 그럼 들판을 청소하는 겁니까? 이런 무식한, 들판을 깨끗하게 비우는 전술일세. 들판을 비운다고요? 아, 들판을 어떻게 비웁니까? 성 밖의 백성들이 식량이 될 만한 것을 가지고 모두 성 안으로 들어온다네. 그리고 가을에 추수거리가 될 만한 것은 모두 태워버리지. 그러면 성 밖 들판이 텅 빌 걸세. 아, 그런데 왜 그렇게 합니까?
지금 당나라군에겐 식량이 얼마 없어. 우리 수군이 저들의 보급로를 차단해버렸고 아직 신성과 건안성도 그대로이니 저들은 요동성의 식량으로 겨우 버티고 있어. 시간이 지나면 결국 식량이 떨어지기 마련이야. 계절이 바뀌어 풀이 시들면 말이 먹을 풀마저도 없어지겠지. 결국 춥고 배가 고파서 스스로 물러가겠군요. 그렇지. 그동안 우리는 성 안에서 당나라의 공격을 막아내면서 시간을 끄는 거지. 시간을 끌수록 놈들은 불리해지게 되어 있어.
안시성 성주 양만춘 장군이 계속해서 작전 지시를 내렸습니다.
안시성은 좌우가 높은 산으로 둘러싸인 천연 요새이니 적들이 안시성으로 들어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바로 여기.
성주는 지휘봉으로 지도 위에 정문 쪽을 가리켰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목숨을 걸고 철통같이 성의 정문을 지켜내야 하오. 안시성이 버티고 있는 한 저들은 절대 동쪽으로 나아가지 못할 것이오.
성주가 힘을 내어 말하자 모두 두 주먹을 불끈 쥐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장군들은 돌아가는 즉시 백성들이 모두 성 안으로 들어왔는지 확인하고 성 밖에 식량이 될 만한 건 모두 태우시오. 예! 지금부터는 하루 한 끼씩 줄여 식량을 아끼시오. 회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소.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주기 바라오.
모인 사람들은 각오를 다지며 일어섰습니다.
아차, 을도 영감. 예.
성벽 관리를 책임지고 있는 을도 영감이 다시 돌아섰습니다.
놈들이 성벽을 부수기 위해 포차에 돌을 실어 날려보내고 당차로 성벽을 부순다고 하니 커다란 목책을 준비하시오.
안시성, 어떻게 시간을 끌 것인가? 2시간쯤 지나자 안시성 정문 앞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을도 영감은 모인 사람들을 한 바퀴 휙 둘러봤습니다. 힘께나 쓰게 생긴 장정부터 허리가 굽은 노인, 아이를 업은 아나, 코 흘리게 아이들까지 있었습니다.
여러분, 당나라군이 지금 안시성을 향하고 있소. 이번 전쟁에서 우리 안시성의 임무는 적을 이곳에 최대한 오래 붙잡아두고 시간을 끄는 것이오.
하나로 힘을 모아 성을 지키고 적의 힘을 확 빼버립시다.
을도 영감의 말에 사람들도 힘을 냈습니다.
뭐든 시켜만 주십시오. 그 남자들은 커다란 돌덩이와 나무를 좀 베어오게나. 나무는 무엇에 쓰시려고요? 만약 성벽이 무너지면 그걸로 울타리를 만들 걸세.
영감님, 저희는 뭘 할까요? 여자들이 등에 업힌 아이를 달래며 물었습니다.
성 곳곳에 물을 날라줄 수 있겠소?
그럼요. 물동이를 머리에 이고 옮기면 돼요. 안악은 물동이를 나르는 시범을 보였습니다.
당나라군이 불공격을 할지도 모르니 불을 끌 물을 준비해야 하오. 되도록 많이 날라주시오.
예.
을도 영감님, 우리가 할 일도 있겠지요.
앞니가 빠지고 등이 굽은 할머니가 물었습니다.
물론이지요. 할머니, 그물을 좀 짜주시겠소?
고기 잡을 때 쓰는 그물 말인가요?
그렇소. 그걸로 돌 포탄을 막아낼 것이오.
그럼 집심 삼던 실력을 발휘해서 아주 촘촘하고 질기게 짜버리다.
자, 모두 부탁하오.
어른들이 각자 할 일을 하러 떠나자 남아있던 꼬마가 물었습니다.
영감님, 저희는 무엇을 할까요?
너희는 진흙을 담아오너라. 진흙을 목책에 바르면 불이 붙어도 타지 않을 게다.
예.
개구쟁이 아이들은 신이 나서 뛰어갔습니다.
아무도 두려워하지 않는군. 우리는 반드시 이길 수 있을 거야.